7월 6일 분석 이슈 종목은 한전산업입니다. 자, 한전산업은 이제 탈원전 관련해서 최근에 윤석열 예비 후보죠. 전 검찰총장인데 탈원전 비판 소식 때문에 주가 상승이 좀 크게 오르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뭐 지금 정기적인 부분 관련해서 이제 소형 원전 뭐 요것도 이슈가 조금 부각이 되긴 했습니다. 다만 이제 탈원전이 여당에서 추진하는 뭐 신재생에너지 이렇게 해서 추진하는 정책이었다면 지금 대권 예비 후보들이 나와서 비판을 하는 정책 중에 가장 좀 큰 정책이 탈원전으로 이제 계속 때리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여당을. 그래서 뭐 윤석열 전 검찰총장도 계속해서 조금 발언을 이어가고 있는 모습이고요. 그래서 이제 뭐 한전산업이라든지 그리고 뭐 오늘 우리기술 그리고 서전기전 뭐 이렇게까지 보성파워텍 뭐 이렇게 서전기전은 또 상한가까지 가는 흐름을 보여줬죠. 자, 한전산업은 원전 섹터 중에서는 그래도 대장 역할을 했었는데 과거 이제 한 6월 초쯤입니다. 6월 초쯤에는 소형 모듈 원자로 개발 그리고 뭐 체코 원전 수주 뭐 이런 기대감 때문에 원전 관련 섹터가 올라가면서 거의 대장급 역할을 했었는데 거의 지금 어떻게 보면 지금 주봉으로 한번 보시면 주가 상승률이요 6,000원에서 지금 18,600원까지 올라왔습니다. 200% 넘게 올랐다. 200% 넘게 올라온 자리거든요. 이 자리가. 그러니까 상당히 많이 오른 자리고 지금 가열이 어느 정도 되었다라고 보셔야 되고, 물론 여기서 조금 더 오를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지긴 한데 목표가는 일단 라운드 가격 2만원으로 설정을 하시고 이제 보유자분들께서는 본인 매수가가 상당히 중요하고요. 신규 매수 하시는 분들은 이제 전형적인 시세 분출, 급등 패턴으로 바뀌고 있기 때문에 5일선은 손절가로 잡고 대응을 하시는 게 좋아요. 그러니까 나는 scalper 이런 걸로 진행을 한다. 그러면 뭐 손절가 당연히 좀 설정을 하시고 들어가셔야 되겠고, 데이로 하시는 분들은 이 5일 이평선을 손절가로 꼭 설정을 하시고 대응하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요 5일선 꼭 설정을, 5일선 꼭 중요하게 한번 보시고요. 자, 그럼 이제 보유자분들께서는 <clears throat> 이제 본인 매수가에 따라서 뭐 더 노리느냐 아니면 적당하게 챙기고 나오느냐 요 투자 전략을 짜셔야 되는데, 보통은 이렇게 급등하는 종목들은 5일선 이탈되지 않으면 한 2만원까지 노려보는 게 정석이거든요. 라운드 가격까지. 그래서 한전산업은 내 매수가가 그래도 뭐 16,000원이다 이하다 뭐 이러신 분들은 뭐 적당하게 절반이라도 수익을 실현을 하셨다면 나머지 물량은 본인 매수가 손절가 <clears throat> 잡고 2만원까지 한번 노려보시거나 아니면 5일선 손절가 잡고 노려보는 게 좋지 않나, 요렇게 의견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뭐 더 아래서 잡으신 분들이야 뭐 문제 없겠죠. 적당하게 적절히 수익을 익절을 하시면서 끌고 가시는 것도 나이스한 방법이다라는 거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한전산업은 일단 오늘 대장은 서전기전으로 좀 넘어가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한전산업 보유자분들은 수익이 나셨다면 적당하게 익절을 하시면서 대응을 해보자, 이렇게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